야, 보안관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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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자중해, 자중해, 자중해. 내가 돌게. 니가 계속 쳐. 잉? 그렇지. 잘한다, 임누리. 어. 혼자 다 쓸어, 혼자 다 쓸어. 야, 어디가? <laughs> 야, 임누리 어디가, 미친놈아. 야, 배람 어떡해. 야, 얘네 왜 이렇게 세? 불돼지국밥. 뭔데, 이 새끼들. 아, 베르, 베르, 베르. 베르 안 돼, 베르 안 돼. 야, 베르. 베르! 아씨. 지금 깨비상단이 엄청 세대요. 깨비상단. 깨비상단이 팔 대, 그리고 불도그 일, 우천 일. 지금 우천이랑 적혈로 왔는데 우천이랑 합쳐도 깨비상단한테 진다네요. 야, 깨비상단이 다 먹고 있네. 성동구 보안관 게임 하네? 누리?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야, 우천이는 없네, 아예. 내가 지금 다른 거 모르겠고 전설을 뽑아야 되는데. 지금 저쪽 깨비상단이랑 싸워야 돼. 깨비상단. 싹 다 사불어. 아! 자네에게 오링 났을 때 뜨는 멘트인데? 하하하하. 통장에 돈이 없네요. 예. 자, 저금통한테 전화 좀 할게요.
응.
어, 누리야, 자냐?
아니, 일어났어.
어, 아니, 형 지금 방송 중인데.
어,
야, 지금 이거 집행검 같은 비슷한 거 템 나왔어. 이제 빨리 사놔야 되거든?
어.
니 거야, 니 거 무기. 그 이백, 빨리 이백만 원에 판데 형한테 지금 계좌로 싸봐. 성에 사놓게.
아니, 그러니까 돈 빌려달라는 거 아니야, 그냥.
응.
그냥 빌려달라 하면 되지 뭘 또 내 거 뭐 나왔다는 이상한 소리야.
아, 진짜, 씨. 아니, 무슨 뭐, 그냥 보내라면 바로바로 보내면 되지. 어? 아니, 맞잖아. 아니, 뭐, 무슨 저금통이 무슨 이것저것 따지고 있어. 야, 좀 센 사람 있으면 일로 와봐라. 필드 나갈 테니까 나 좀 친다는 사람들 나 와봐. 어, 한번 떠보자. 야, 좀 센 사람 하드로 들어와봐라. 야, 한 명, 한 명씩 가야지. 한 명씩, 한 명씩, 한 명씩. <laughs> 잠깐만. 야, 한 명씩 오라고. 존나 약해 보이는데? 잠깐만. 얘부터. 오씨. 무빙. 아. 야, 십 분만 있다 싸우자. 자, 일단 좀 안전 채널로 갈게요.
땅이 약해야 되는데. 사이즈 안 나온다 진짜.
아니, 근데 너는 집에다가 캐릭만 돌려놨는데 어떻게 랭커냐? 구라 같은데 쟤 게임 존나 하는 것 같은데. 임누리 솔직히 얘기해. 여기 피케이가 돼? 아, 피케이가 되는구나. 지금 니네가 나 치는 거구나. 야, 야, 좀 하지 좀 마봐. 잠깐만. 야, 케이론 잠깐만 빠져있어봐. 케이론. 어, 건들면 뒤진다랑 일 대일 떠볼게. 이 병신 새끼가. 어.
나 얘랑만 일 대 뜬다. 야, 이 좆봐봐. 아, 씨. 야, 누리야, 나 좀 도와줘. 이십일 등인데. 아, 씨. 야, 빨리 와보라고, 누리. 여기, 여기, 뭐야. 고요한 페어. 어, 얘 왔네. 야, 성동먹어. 너 나, 밖으로 나와. 어, 여기 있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야, 일로와. 해와. 야, 이 잣봐봐. 아. 아, 만피. 아, 아니, 뭐야. 전설 좆도 뭐 없네. 피 안 다네. 어? <laughs> 존나 세다. 잠깐만요. 지금 웹상점에 뭐 엄청난 해자 패키지가 나왔다는데 어느 정도길래요? 제가 한번 볼게요. 뭐 얘기하는 거야? 타임딜? 십만 구천 원에 두 개. 뭐 주는데요? 보석 육천 개, 눈부신 아바타 스물여섯, 원소상자. 자, 이거는 못 참겠네요. 예, 바로 구매합니다. 아, 매달 한 번씩 하는 거래. 한 달에 한 번이면 무조건 사야겠네, 그럼. 어, 영웅 두 개 공짜로 주고. 미쳤다리. 보안관 전설 떴다고? 야, 누리 너 전설 떴어? 아, 저 새끼 패키지에서 나왔나 보네. 아니, 뭔 놈이 쇠뻑이 저렇게 좋냐? 몰라, 타임딜 사서 다 까고 있어. 야, 너 전설 떴대, 임마. 아니, 지가 전설 뽑은지도 모르는 새끼한테 나 왜 지는 거야? 아니, 왜 쟤한테 지지, 내가? 두 번 대 두 번. 제발. 전설! 오토 실패했어. 어? 뭐야? 그렇지! 나이스! 드디어 전설을 가져갑니다! 하하하하. 엘가드. 잠깐만, 엘가드. 아, 저 근거리야? 교체. 자, 궁수전설로. 그렇지, 궁수 떴어! 사파이어. 야, 공속 백육십 미쳤다. 일로와, 다 뒤졌어, 씨.
와, 투력 씨 다만 올라갔네. 미쳤네 이거. 자, 이제 펫 남았지, 펫. 펫까지 뽑아보라. 변신 장착했더니 삼만 오천 투력 올라가네. 일단은 보유 중이 존나 많으니까 한 번씩 도전하면서 성공하면은 전부 제법해서 컬렉 박자. 뭔 말인지 알지? 자, 끝내자 쌍전설. 제발. 네 번째. 이씨. 누리 너 너무 좋아한다. 같은 편 맞니? 다섯 번째. 제발. 아씨. 진짜 그나마 다행인 게 누리랑 같은 편인 게, 누리가 미래다. 어, 임누리가 미래다. 오오오오. 야, 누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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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, 적, 적. 야, 임누리 적. 자중해, 쳐, 자중해, 자중해. 야, 몹 잡지 말고 일로 오라고, 성동구 보안관. 아, 쟤 그냥 사냥하고 있네. 적당히 해야지. 야. 야, 빨리 와, 빨리 와. 오오오오. 야, 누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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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리야. 야, 우측으로 쭉 오라고, 누리야. 야, 꿀꺽 니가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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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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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. 어, 잠깐만. 이거 족밥이야, 일로 와봐. 야, 보안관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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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자중해, 자중해, 자중해. 내가 돌게, 니가 계속 쳐, 잉? 그렇지. 잘한다, 임누리. 어. 혼자 다 쓸어, 혼자 다 쓸어. 야, 어디가? <laughs> 야, 임누리 어디가, 미친놈아. 야, 배랑 어떡해. 야, 얘네 왜 이렇게 세? 불돼지국밥. 뭔데, 이 새끼들. 아, 베르, 베르, 베르. 베르 안 돼, 베르 안 돼. 야, 베르. 베르! 아씨. 아, 존나 열리네요, 진짜. 아니, 지금 여러분 랭킹을 봐봐요. 이거 말이 안 돼요. 전투력이 일, 이, 삼, 사 등이 다 깨비상단이야. 그나마 꿀꺽이 이분이 우리 편인데, 성동구 보안관이랑 나랑 상위 랭커가 이게 여러분 다 깨비상단이잖아. 기회 드릴게요. 잠깐만요. 자, 귀순 오늘만 받아요. 어, 농담하는 게 아니라, 예, 빠르게 이갑하세요. 야, 누리야, 일억 장전해놔. 알았어? 야, 일억 장전해놔. 일단 미수다. 다음 방송은, 어나더 다음 방송은 이십사일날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스펙업을 좀 해서 확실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자, 어나더던전 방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
불격 집중! 둘, 셋, 고, 땡겨! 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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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고! 다이! 법사 빼고!